내가 불안하고 초조하신 분들, 이 영상 속에 제가 염력을 어, 바깥으로 다 해가지고 저희 사무실에 있는 이 영적인 부분이 들어오는 영, 종이가 있습니다. 그 종이에 실려서 어, 편할 수 있도록 어, 염력을 좀 더 세게 해서 어, 시청하시는 분들이 좀 편할 수 있도록 어, 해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염력은 초능력이고요. 어, 아무나 가질 수 없는 그런 이 힘이에요. 안녕하세요. 지구수맥입니다. 어, 오늘은 어, 이분이 우울증, 우울증을 갖고 계시고요. 심장, 이 심장이 많이 힘들으셔가지고 병원에 가서 어, 판정을 받으셨다는데요. 어떤 판정이었죠?
부정맥, 심부전증.
부정맥하고 심부전증. 어, 근데 그 갔다 오시고서 많이 좋아지, 좋아지셨나요?
폐 물이 양쪽에 많이 타서 걷는 게 굉장히 힘들었는데 치료하고 거의 없어졌어요.
음, 많이 좋아.
네.
그러나 심장은 이 불안하고 그러면 또 다시 뛰죠.
네.
음. 뛰고 아마 되게 힘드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어, 쇄골뼈 바로 옆에 여기 기문이 열려 있어요. 기문이란 어, 우리 유전병이에요. 유전병. 그리고 이곳이 열려서 이곳에 많은 영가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동물영이 들어와 있죠. 귀신이 들어가는 문이 기문이죠. 그 기문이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심장을 많이 힘들게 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어, 닫고 어, 치료하는 과정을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여기를 누르게 되면 어떤, 어떤 저기가 있죠? 통증이 있나요?
네, 조금 있습니다.
여기는요?
그건 없어요.
없어요. 그러나 움직이고 있어요. 그죠? 이렇게 보면 아파요? 안 아파요? 이거 안 아픈가요? 음. 자, 아, 사람에 따라서는 이 파동이 커지면은 상당히 아픈 그러한 음, 저기가 있습니다. 자, 우선 치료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가, 예, 여기를 제가 쳐다보면 이렇게 움직여요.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어, 이 동전 크기만큼의 이 기운이 들어가는 이 입구가 열려 있습니다. 요거를 닫겠습니다. 자, 좀 전에는 쳐다만 봐도 움직이던 자리가 이제 멈췄어요. 이 부분을 쳐다보면 이렇게 움직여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어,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딴 데를 쳐다보면 안 움직이는데 거기를 쳐다보면 이 기운이 열려 있어갖고 움직여요. 자, 이 부분도 닫아 버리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에, 심장 쪽으로 들어가는 문이에요. 그래서 여기로 다 이게 열려 있으면 심장으로 들어가는 아, 영가들이 많아집니다. 제가 종이 한 장에 아, 여기 이분의 파동을 한번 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면 여기 누르니까 움직여요. 제가 이렇게 하고 있을게요. 그래서 여기 누를게요. 자, 움직이죠. 이게 이제 파동이라는 이 동체를 갖고 있는 영적인 기운들이에요. 자, 이걸 빼내겠습니다. 자, 아, 지금 아, 파동을 하나 잡아냈어요. 이 파동의 크기를 한번 읽어볼게요. 자, 여기 지금 들어가 있는데 한번 볼게요. 자, 보면은 요만한 크기에 어, 왔다 갔다 움직이는 운동력이 계속 있어요. 이게 동물령이에요. 동물령. 동물령의 이 파동을 이렇게 잡았습니다. 이런 동물령들이 이 가슴, 이 가슴판 쪽으로 다 아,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이 치료를 받아, 저한테 치료를 받아 보신 분들은 아, 이해가 가실 거예요. 백 퍼센트 가시죠? 그분들은 완치가 됐으니까요. 그런 부분에서 완전히 해방되신 분들이니까요. 불안불안하죠 지금?
숨쉬기도 힘들고.
네. 심, 숨쉬기가 힘들고 꽉 맥힌 그런 느낌을 받을 거예요.
가.
자, 우선 한 놈을 잡아낼게요. 자, 빼냈어요. 자, 이렇게, 어, 심장에 있는 이 영가의 파동을 한번 읽어볼게요. 한번 얘를 한번 읽어볼게요. 자, 보면 되자마자 크게 움직이기 시작해요. 자, 얘가 승질이 참 더러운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왔다 갔다 하는 폭이 상당히 빠르고 급해요. 성질이. 요 안에 들어있는 이 사람의 영가는 예전에, 어, 들어있을 때 승질도 괄괄하고 상당히 성격이, 성격상 더러웠던 그런 영가일 것 같아요. 자, 이런 이 내 몸 안에 의도치 않게, 아, 조상으로부터 이 물려받은 유전적으로 다 내려오는 그런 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병이란 거는. 그렇다고 이 신병이라 해서 기분 나빠하실 거 없어요. 누구나 갖고 있는, 우리 국민의 한 칠십 퍼센트는 신병을 갖고 있습니다. 세포들이 건강하지 않은 사람들은 이 영적인 부분에 많이 이 저기 돼 있습니다. 딴 분들보다는 이 덩어리 지는 게 없어요. 이분은 덩어리 진 게 없어 다행이고, 어, 양은 이렇게 많이 들어가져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 어, 심한 분들은 이 유방에 에, 그 덩어리들이 이렇게 예, 있어요. 그런 덩어리를 놔, 그냥 놔두면은 나중에 암으로 발, 발전하는 그런, 어, 영적인 기운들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어, 치료해 보면은 그 딱딱한 부분이 사라져요. 다 없어져요. 지금 여기가 아픈가요?
여기요? 여기. 여기는 어때요?
거기가
여기 아파요? 원래 이 사람 몸을 이렇게 손으로 다 이렇게 눌러갖고 눌리는 이 통증 외에는 이 또 다른 통증이 있는 거는, 어, 어떤 영적인 파동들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그 부분들을 빼고 나면 통증이 사라져요. 여기가 이제 이 신경이 가슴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여기가 누르면 되게 아플 거예요. 어때요? 상당히 아프죠? 여기가 이제 신경 쪽으로 다, 다 매달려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일로 해서 이제 대뇌 쪽으로 들어가는 통로예요. 통로. 화가 많아지고 이 불안 초조라든가 모든 것을, 어, 여기서 만들어놔요. 파동들이. 그러면서 뇌에서 그걸 받아들이고 그 불안함을 이 온이 다 느끼게 만들어요. 그래서 힘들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어, 치료를, 어, 꼭 해야 돼요. 자, 되게 아프죠?
네.
여기가 상당히 아파요. 예, 예. 이 치료를 받고 나면 마음이 편해지실 겁니다. 이거는 아무나 할 수 없는 치료예요. 어, 이거는 아마 전 세계적으로 다, 어, 이런 치료를 하는 분은 저는 없다고 봐요. 저밖에. 어, 가슴에서 이렇게 이 동물령이 들어가서 사람 몸을 이렇게 힘들게 한다는 자체를 아마, 어, 제가, 예, 제일 처음에 한 거고요. 어, 예전에도 그렇게 이제 동의보감이나 그런 데 보면은 몸에 귀신이 들어서 허한 병이라고, 어, 이런 이 말씀을 적어놓으신 허준 선생님의 동의보감에 그런 얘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러나 이걸 직접적으로 다 이렇게 빼내가지고 치료하는 사람은 아마, 어, 전 세계적으로 제가 처음일 겁니다. 자, 이분이 이제 달리기를 하실 거예요. 일회 치료만으로도 충분히 이, 완치를 할 수가 있, 있겠어요. 왜냐면 가슴에 많은 양의 이 파동, 동물령이 들어가 있지는 않았어요. 다행히. 그리고 지금도 잡아낸 양은 상당히 많은 양인데요. 다행히, 어, 지금 이런데 눌러서 통증이 많이 사라졌을 거예요. 그죠?
네.
이분이 얼마큼 달리기를 예전같이 어렸을 때에, 어, 달릴 때 되게 잘 달린다, 달린다고 하셨죠?
네.
그때의 심장으로 다 돌려놓겠습니다. 자, 갔다 오시죠. 누우세요. 아, 그냥 누우세요. 빨리 가라앉히자. 아이고, 심각하네. 엄청나요. 이분은 지금 심장이, 아, 조금만 더 놔두면 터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죠? 네, 지금 터질 것 같아요. 엄청나요, 지금. 야, 이렇게 파동들이 세냐?
자, 이제 다시 한번 또 뛸 거예요. 오늘 한번 끝까지 한번 뛰어봅시다. 완전히 심장 다 부실 때까지. 손 내리시고요. 아까보다 푹푹 찔리는 느낌이 덜하네요. 그죠? 느낌, 본인도 느끼시죠? 예? 어때요?
좀 덜해요.
덜해졌죠? 달리기도 편해졌고, 숨도 덜 차졌고, 심장도 아까보다는 덜 힘들 거예요. 또 달려갔다 오세요. 더 이상 파동이 안 느껴지네. 지금 심장이 어때요? 느낌이?
그래 막 조근조근거리고 이런 건 없고 그냥 뛰었으니까 숨이 조금 됩니다.
네. 완전히 바뀌었죠?
네.
바뀌었어요. 이분은 저 이 심근경색이나 부정맥 이게 사라졌을 거예요. 자, 가서 검사 받아오시고 통증이 있었죠?
네.
지금 어떤가요?
지금 없는 거 없어요.
통증이 하나도 없죠?
네.
네, 통증이 한 개도 없을 거예요. 자, 여기가 제일 아프다, 아픈 걸 느끼던 자리거든요. 어때요?
좀 괜찮습니다.
통증이 없어졌죠? 이 마지막 뛰었을 때 처음과 마지막은 어떻을까요?
처음에는 엄청 숨이 가쁘고 가슴이 힘들었는데, 예, 마지막에는 그냥 뛰어서 조금 힘든 부분은 있지만 가슴이 막 엄청 힘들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네. 아, 기문을 닫고 이 안에 있는 이 심장에 붙어있는 이 또 다른 이 영들, 심장에서 기운을 빨아먹고 있던, 어, 그러면서 사람을 힘들게 했던 영적인 부분을 잡아냈습니다. 아, 많은 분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힘들어하세요. 어, 와서 달리기 하면서 아마 새로운 아주 경험을 하셨을 것으로 보여져요.
음.
자, 이게 바로 치료입니다. 약을 먹어서도 안 돼요. 이런 건 영적인 부분은 무조건 잡아내야지만이 치료가 됩니다. 자, 이렇게, 에, 우울증, 그리고, 어, 우울증에 기인한 심장, 심장병, 어, 이런 것들을, 어, 모두 예, 해결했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고요. 지구수맥이었습니다. 또 다른 곳에서 또 다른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